L이라는 직선 위에 있다. 요게 이렇게 있어야지 직선 위에 있는 거야. 근데 얘는 옆에 있지. 그래서 1번 아니고. 자, B는 어떻습니까? B는 M 위에 있니? M 위에 있죠? M 위에 있지 않다. 땡. 자, C는 M 위에 있는 게 아니라 L 위에 있지. 근데 여기는 M 위에 있지 않다라고 썼으니까 맞는 거지. C가 M 위에 있는 건 아니니까. 이제 3번이 답이죠. L하고 M은 평행하다? 평행은 아니지. 둘이 만나지. 아니고. D는 D가 아니라 E가 교점이지. 교점은 만나는 점을 얘기하는 거야. 틀렸죠? 자, AB랑 AD는 평행하다. 자, 이거 두 개가 평행하니? 아니면 만나니? 만나죠? 평행은 아니지. 틀렸고. 자, BC하고 CD는 일치한다. 일치한다가 무슨 말이야? 그냥 똑같다는 얘기야. 얘는 그냥 만나는 것 뿐이죠? 아니고요. 그 다음에 AD하고 BC. AD하고 BC는 이건데 얘네 둘이가 이제 평행이지. 여기 보면 수직이라고 돼 있어. 아니죠. 평행이지. 자, AB하고 CD는 안 만난다. 맞지? 안 만나죠? 그러니까 이런 걸 돌려서 뭐라고 하지? 평행하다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 AD하고 CD는, 자, AD하고 CD는 한 점에서 만난다. 맞지? 네, 답은 4번, 5번이야. 자, 여기서 첫 번째 AB와 평행한 모서리를 찾으래. AB 여기 있지? 얘하고 평행한 모서리가 뭐 있지? 첫 번째 CD가 있죠? 또 뭐 있을까? GH 있지. 또 EF가 있죠? 그래서 평행한 거 쓰라고 하면은 CD, 또 EF, 그 다음에 GH, 이렇게 이제 세 개입니다. 그 다음에 꼬인위치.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꼬인위치 니네 뭔지 기억나니? 꼬인위치의 개념이 뭐야? 일단 안 만나죠. 안 만나는 거 또 뭐 있지? 평행하지도 않지. 그래서 만나는 거 빼고 평행한 거 빼고 남는 것들이 이제 꼬인위치다라고 생각하면 돼. 꼬인위치는 어떻게 그 개념을 말로 설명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해. 일단 한번 봅시다. 지금 AB하고 평행한 거는 빨간색이지. 이 빨간색은 다 제껴놓을게. 자, CD 아니고요. GH 아니고요. EF는 아니야. 꼬인위치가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AB하고 만나는 거 한번 볼까요? 얘랑 만나는 선분이 뭐 있지? AD 있지. 이것도 아니지. BC도 아니지. 그 다음에 BF도 만나지. 이것도 아니고 AE도 아니지. 자, 그럼 남는 게 뭐야 지금? 내가 얘기 안 한 선분이 뭐가 있죠? FG가 있죠? 여기? 얘랑 얘는 꼬인위치인 거야. 또 EH 있지.
EH 있고, 또 뭐 있을까요? CG 또 있고, DH도 있지. 이렇게 이제 4개가 꼬인 위치인 거야. 그래서 요거 3개, 요거 4개에서 더하면은 7이 되겠죠? 자, 모서리 BF, 여기 모서리 BF하고 AECG하고 요 면하고 평행하다. 평행하죠? 이거 맞고. 그 다음에 AC, 이번에는 AC라는 선분하고 EFGH는 밑에 있는 면이지? 이 두 개는 평행하다. 맞지? 그 다음에 모서리 GH, GH는 EFGH에 포함되어 있다. 맞죠? 여기 아예 그냥 선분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지? 맞고. 자, 모서리 EH. 모서리 EH는 AEGC의 수직이다? 자, 지금 여기 있는 면하고 얘하고 수직이냐? 이건 아니지. 그러니까 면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야지 수직이거든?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각도가 있지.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치면은 이게 45도 정도 되거든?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그래서 아무튼 간에 90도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수직은 아닙니다. 답은 4번이고. 그 다음에 BFGC, BFGC하고 EG는 한 점에서 만나다. G라는 점에서 만나지. 맞죠? 자, A라는 점하고 A점 한번 볼까요? A점 여기 있고 CGHD는 여기 있지. 이 면이야. 이 면하고의 거리. 자, 거리는 어떻게 구합니까? 요거는 90도가 되는, 수직이 되는 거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여기가 90도거든? 요 면하고. 그래서 요게 거리야. 여기 몇 센치입니까? 6cm죠? 답은 3번. 자, 직육면체에서 면 BFHD 여기 안쪽에 있는 겁니다, 이거. 이거하고 수직인 면을 고르래. 얘랑 수직인 게 뭐가 있을까? 수직이면은 말 그대로 이제 90도가 되게끔 만나는 거지. 그게 위에 있는 면하고 밑에 있는 면하고 딱 두 개밖에 없어. 나머지는 수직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ABCD 하고 EFGHG. 이렇게 이제 1번, 5번이 되는 거야. 자, 1번 CFG. 자, 요 면입니다, 여기. 여기 있는 면과 수직인 모서리, 얘랑 수직인 거 뭐 있을까요? 일단 90도로 만나는 게 여기 하나 있지. EF, 또 DG도 있죠? 또 뭐 있을까요? AC도 있지. 자, 또 있습니까? 없지, 더 이상. 그래서 EF하고 DG하고 AC하고 이렇게 세 개입니다. 그 다음에 ABED랑 평행한 면. ABED면은 여기지. 이 면과 평행한 면 어디 있습니까? CFG 하나 있죠? 또 있니? 쟤랑 평행한 면이 없지. CFG밖에 없어요. 맞고. 그 다음에 ADGC. 여기 있는 면이네요. 이 면하고 수직인 면은 4개다. 얘랑 수직인 면 뭐 있을까? 일단 ABC 있죠. ABC. 또 밑에 있는 거 DEFG.
또 뭐 있을까? 얘랑 수직인 거 얘도 있죠. CFG. 또 이쪽도 있지. A, B, E, D. 이렇게 이제 4개만 수직이고 나머지는 수직이 없지. 한번 봤습니다. 그 다음에 EF. 자, 모서리 EF를 포함하는 면이, 자, 얘를 포함하는 면이 이렇게 하나 있고 밑에도 하나 있지. 이 두 개야. 그래서 BEF 하나 하고요. DEFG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야. 자, 여기까지 다 맞네 지금. 그 다음에 5번 꼬인 위치. 자, 꼬인 위치 다시 한번 개념이 뭐라고요? 일단 만나는 거 빼야 되지. 평행한 것도 빼야 되지. 이렇게 두 개 빼고 남는 거 찾으면 돼. 자, 그럼 AC가 어디냐면 여기 있죠? AC. 자, 얘하고 일단 만나는 거 한번 찾아볼까? 만나는 거? AB 만나죠. 또 AD도 만나지. 또 CB도 만나고요. 그 다음에 CF도 만나죠. CG도 만나고. 많이 만나네. 여기 다지. 그 다음에 이제 평행한 거. AC랑 평행한 거는 DG가 있죠? 그리고 EF도 있지. 자, 이제 남는 거 쓰면 돼. 남는 거 뭐 있습니까? 일단 BE가 있지. BE 만나고, 저 꼬인 위치고, 또 여기 BF도 있지. 또 뭐 있니? 안 한 거? FG? 여기도 있죠? 또 뭐 있습니까? ED도 있지. 이렇게 해서 이제 총 4개가 되겠네. 답이 5번입니다. 자, 이렇게 전개도로 나와 있는 문제는 얘가 정육면체로 만들어졌을 때 그 모양을 니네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일단 봐봐. AB하고 여기 AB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가 아닌 것은, 자, 꼬인 위치가 아니라는 거는 만나거나 평행하는 걸 얘기하는 거지. 꼬인 위치의 개념 자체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걸 물어본 건데, 여기서 아니라고 물어봤으니까 만나거나 평행하는 거, 요걸 찾으라는 거야. 자, 그럼 LE 한번 볼까요? LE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여기 선분은 얘하고 만나거나 평행할까? 이걸 찾아보면 돼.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자, 이렇게 합시다. 얘를 아래에 있는 면이라고 생각합시다. A, B, M, N이야. 그러면은 여기 있는 면은 이렇게 접어 올렸다고 생각할게. 이렇게. 이해가요? BM이고 여기는 CD가 되겠지. 이해가니? 밑면이고 이렇게 옆으로 접어 올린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면은 그러면? 여기 있는 면은 이쪽으로 옆면이 되겠지. 그러면 MD에다가 여기는 LE가 되겠지. LE. 이 점은 겹칠 수 있는 거야. 왜냐면 점이 접다 보면은 겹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럼 LE는 여기 있는 거지? 그리고 AB는 어디 갔어? AB 이건가? 그지?
아, 이거구나. 이거 미안하네. 이거네, 그지? 그럼 얘랑 얘랑 평행, 아니야, 평행이래. 꼬인 위치야? 아니야. 꼬인 위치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지, 그지? 그래서 LE는 꼬인 위치. 아, 틀린 거지. 그 다음에 MD 한번 볼까요? MD 어디 있어요? 이게 MD죠. 얘하고 얘하고는 맞나요? 평행해요? 둘 다 아니지? 꼬인 위치야. 자, FG 한번 볼까? FG는 여기 있네. 멀리도 있네. 자, 다시 한번. 얘를 지금 밑면으로 봤지. 요게 AB야. 내가 얘기하는. 요게 AB고, 그 다음에 이걸 옆으로 접어 올려서 이렇게 만든 거지. 그리고 얘는 그 옆면이 되는 거고, 이거는 또 그 옆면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야, 지금. 이해 갑니까? 밑에 면이 있고, 옆으로 올리고, 옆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라고, 면을 이렇게. 다시, 자, 여기 A, B, M, N을 밑면으로 볼게. A, B, M, N이야. 자, 여기부터 한번 접어볼게. 이렇게 위로 올려서. 얘가 밑면이니까 요거를 이렇게 옆면으로 붙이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이해가? 자, 그러면은 여기가 C고 여기가 이제 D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를 지금 봐봐. 이렇게 있는데 옆으로 올렸잖아, 그지? 그럼 얘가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얘는 어디로 가냐면 얘는 옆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쪽으로. M 이고 그 다음에 L, 여기가 N이었었지. 그러면은 이쪽에 겹치겠다. D가 여기, CD. 그러면 여기가 L, 아이고, L이고 여기가 이제 E가 되는 거지. 됐니? 옆으로 갖다 붙인 거야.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어떻게 될까요? 얘들은 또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얘가 L이고 이제 여기가 E잖아. 그러면 FK가 지금 순서대로 여기가 F가 되겠고 여기가 이제 K가 되겠지. 됐니? 자, FG는 그럼 어디 있어? FG. 아, 여기 있구나. 더 가야 되네. 자, 여기 있는 면은 그러면은 이쪽이지. 그러면 여기 FK니까 IJ. 여기가 I가 되겠고 여기가 이제 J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있는 면은 다시 이제 위로 올라가겠지. 자, 그러면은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가 J랑 I였었지. 그러면 H는 여기 위에 뚜껑이 되겠거든? 여기가 J가 되겠다. 아, H가 되겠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도형이 완성이 되는 거야. 그러면 FG가 어디에 있는 거야? 지금 현재 F가 여기 있으니까. G가 이제 여기에 위치하겠지, 그지? 얘하고 AB하고를 한번 보면은 꼬인 위치야? 아니야. 꼬인 위치죠? 만나거나 평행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KL은, KL 어디 있어요? K 여기 있고 L은 여기 있지. 요거네. 자, 얘랑 얘는 만나네. 그지? 그럼 꼬인 위치 아니죠? 4번이에요.
자, 이 문제는 이렇게 직육면체 그려놓고 풀어야 되거든? 아, 1번을 보면은 한 직선에 평행한 이렇게 되는데 한 직선을 니네가 그냥 아무거나 한번 만들어봐. 만들어봐가 아니라 잡아봐, 이렇게. 난 AB라고 할게. 자, 이런 한 직선이 있어요. 얘랑 평행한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있대. 얘랑 평행한 직선이 뭐가 있냐면은 CD, GH, EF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더 있거든? 이 중에서 아무거나 두 개를 더 잡아볼게. 예를 들면 나는 CD하고 GH를 잡을 거야. 이해가? 그냥 니네 맘대로 하면 돼. 자, 해서 AB하고 평행한 두 직선이 이렇게 있어. 그럼 얘네 둘이는 서로 평행하다 이 말이야. 어때요? 맞아요? 틀려요? 맞는 말이죠? 이렇게 해서 풀어줘야 돼. 맞는 거지. 이해 가니? 그러니까 직육면체가 이건 반드시 필요해. 원래 풀 때는 필요가 없는데 니네는 잘 모르니까 이거 꼭 직육면체 그려서 해줘야 되고. 자, 2번 봐요. 한 직선에, 나 또 AB로 할게. 한 직선에 수직인 직선. 수직인 직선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지. 이 중에서 나는 이렇게 두 개를 잡아볼게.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두 개를 잡아볼게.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있는데, 수직인 직선이 있는데 둘이는 평행하다. 얘랑 얘랑 평행하니? 아니죠? 이해가? 다시 한번. AB라는 직선에 수직인 직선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 이 중에서 두 개를 그냥 아무렇게나 잡으란 얘기야. 근데 나는 지금 얘랑 얘를 잡았단 말이야? 얘 둘이가 평행하대. 평행하냐고. 아니죠? 뻔히시죠? 이런 경우는 틀린 거야. 근데 있잖아. 얘는 뭘 유도한 거냐면 봐. 얘랑 얘도 AB의 수직이지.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해야 하네. 평행하네, 그지? 이게 맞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말한 건 틀리지. 그럼 도대체 뭐가 맞는 거야? 요럴 때는 이런 경우에 맞다 하더라도 안 되는 경우가 있으면 걔는 무조건 틀리는 거야. 오케이? 안 되는 예시가 한 개라도 있으면 그건 틀리는 거라고. 그래서 결국은 틀린 거야, 이건. 자, 3번 봐요, 3번. 하나의 평면에, 여기, 하나의 평면에 평행한 두 직선이 있대. 여기 안에 있는 평면, 얘하고 평행한 평면이 뭐 있을까? 직선 참. 얘 하나 있지. 이거 평행하지. 또, 얘도 평행하지. 또, 얘도 평행하지. 얘도 평행하고, 그지? 네 개나 있어요. 이 중에서 두 개를 그냥 잡아볼게. 난 이렇게 할게. 자, 그러면 이 둘이 직선끼리는 평행하다 이 말이야. 둘이 평행합니까? 아니죠. 이것도 틀린 거야. 얘도 이제 이런 식으로 보면은 평행하지. 이렇게. 이렇게 둘이 보면 평행한 거야. 그지? 근데 다른 예시가 또 하나 있다. 그럼 틀려버리는 거야. 맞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요걸 좀 조심해야 돼. 수학에 좀 약간 그런 게 있어. 자, 4번. 한 평면에, 이번엔 수직입니다. 요 평면에 수직인 직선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 이 네 개의 직선이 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개를 잡았어. 뭐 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하다 이거야. 어때요? 맞는 말이죠? 응, 평행한 거야. 얘랑 얘랑 잡아도 평행이고 이렇게 잡아도 평행이고 다 평행이야. 이거는 항상 맞는 말이 되기 때문에 이건 맞는 거지.
그 다음에 5번. 하나의 직선에 평행한. 하나의 직선에 평행한 두 개의 평면이 있다. 얘랑 평행한 평면. 이렇게 갑시다. 이 직선의 평행한 평면은 이거지. 얘랑 얘랑 평행하죠? 면하고. 그 다음에 잘 봐. 얘하고 얘도 어때? 평행하지. 그러니까 이 하나의 직선에 평행한 평면이 얘도 있지만 얘도 있다고. 이해감? 두 개 있단 말이야. 그럼 그 두 개는 평행하냐 이거야. 평행해요? 아니죠. 그게 틀린 거지. 어렵죠?